상황 시작. 제목 마인크래프트.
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오늘 마인크래프트를 너무 좋아해서 한번 마인크래프트 세상에 들어왔어요. 우선 제가 생명인 나무를 캐봐야겠죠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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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무를 캤어요. 어, 으아! 어쨌거나 나무를 캤습니다.
<laughs> 개꾼.
이 나무로 이제 제 작업대를 만든 다음에 작업대에서 음, 곡괭이를 만들었어요.
곡괭이.
곡괭이로 이제 여기 있는 돌을 캐야겠어요. 아, 내 것도 다 달았어. 자, 아! 어떻게든 돌을 캐었습니다, 여러분. 이제 돌을 켰다. 저는 다시 곡괭이를 만들고 싶습니다. 제 작업대로 돌아가서 띡띡띡 처리. 돌 곡괭이를 만들었어요. 제 돌 곡괭이로 이제 철을 캐야 되는데, 야, 철 캐겠습니다. 뭐죠? 곡괭이 내구도가 다 자랐네요.
빨리 집 만들어.
집을 빨리 만들란 말이야.
일단 집도 만들어야겠어요.
흙을 캐.
나무. 집이 만들어졌어요. 이제 침대도 만들어야겠군요.
양.
만들었어요. 어, 양이다. 아, 저 이제 자야겠군요.
양모 드랍. 엔더맨. 좀비.
자, 아침이 됐다.
좀비.
꺼져!
아이템 드랍. 아이템 드랍.
모자.
여러분, 흙을 캤어요. 오, 흙이군요. 흙으로 나무를 캐야겠군요. 뭐죠? 어쨌거나 한 번 더 이번엔 나무를 아!
자, 여기서 일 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